반갑습니다. 영성큐티 백십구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은 두 절이지만 여러 가지의 깊은 영적 원리를 내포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영적으로 깊이 깨닫는다면 믿음 생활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 위에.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모든 삶 속에 나타나는 현상들 속에서 믿음의 방패. 자, 그러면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믿음의 방패가 과연 무엇일까요? 악한 자의 화전이라는 혼적인 공격, 영들, 원망, 불평, 정죄하며 사기치며 여러 가지 그 혼적인 언어로 사람을 해롭게 하고 실족시키는 영들을 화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막아낼 수 있는 믿음의 방패는 길이 참는 인내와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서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진실로 회개하고 돌이켜 십자가의 도를 통해 정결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생활을 살아야 모든 화전을 소멸할 수 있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는 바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영적 상태와 조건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선악을 옳게 분별하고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길이 참는 인내와 사랑과 그 믿음의 행실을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의 영적 원리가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보편적으로 율법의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너무 무디고 뭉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죽했으면 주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보고 이 독사의 새끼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율법적인 믿음이 얼마나 주님 앞에 책망을 듣는지 영적으로 깨닫는다면은 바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 성령의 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믿음의 방패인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길이 참는 인내와 사랑으로 그것을 포용하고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시키는 영적 법칙이 자기 믿음 생활에서 적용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의 투구인 영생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받았을 수 있는 영적인 상태와 조건을 만들고 정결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이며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이 없다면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으며, 왜 그럴까요? 성령은 불세례로 임하면서 우리 심령에 들어있는 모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면서 우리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어 주어야 구원의 투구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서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받은 모든 자들은 영적으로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믿음의 방패를 가질 수 있는 믿음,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온유하고 겸손한 믿음, 길이 참는 믿음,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들인 그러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진리와 생명의 길을 따라 좁은 길을 가길 원했던 하나님의 본성들 모두에게 믿음의 방패, 능히 모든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는 그 영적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길이 참는 인내를 주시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악을 옳게 분별하고 영적으로 구원의 투구를 받아 생명의 면류관을 받았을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늘 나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